첫 번째 소식입니다. 춘의종합사회복지관 최종복 관장님께서 고강복지관으로 가신다고 합니다. 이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 관장님이 오랫동안 같이 일했었는데요. 갑자기 가신다고 하니까 많이 아쉬운 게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술 드시면 집에 가실 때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고강 가시면 조금만 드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혹시 술 하시고 싶으시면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 회의 갑니다. 관장님 몇 시에 오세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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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저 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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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장님.
뭔데?
아, 이거 빨리 보내야 돼가지고.
아니 진짜 말을. 볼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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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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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나오잖아. 이 모습
못 보는 건가요? 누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할게 그러면.
네.
관장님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바쁜 모습 그리울 것 같습니다.
술을 조금 줄이시고요.
예, 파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자주 봐요. <laughs>
최종복 관장님
사랑해요.
오랜 세월 춘의의 역사와 함께하신 관장님 멋지십니다. 앞으로도 그 모습 그대로 멋지신 모습 기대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액션.
관장님과 함께한 90일.
관장님과 함께한 365일.
관장님과 함께한 2191일.
관장님께 함께한 2575일. 관장님과 함께한 2920일.
관장님과 행복한 3285일.
관장님과 함께한 6935일.
즐거웠습니다. 사랑합니다.
가신다면서요. 찾아갈게요. 관장님이 계시는 그곳으로.
관장님, 옮기신다면서요. 애 많이 쓰시겠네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관장님 가신다니까 너무 속상하고 그동안 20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로운 곳 가셔서 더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장님, 여기 제주도 법환포구 바다입니다. <laughs> 여기에서 동영상 보내게 됐고요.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관장님 존경합니다.
최종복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동안에 수고 많이 하시고 너무 너무 섭섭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최종복 관장님이 이렇게 저희랑 92년도에 입주 저희가 하고 그때 같이 입주해서 그때부터 지역 우리 아파트 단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고 그냥 함께 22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게 동고동락하고 지역을 위해서 아주 좋은 일도 많이 하셨는데 또 관장님으로서의 책임을 다 완수하시고 했는데 갑자기 <laughs> 저렇게 떠나게 돼서 참 너무너무 서운하네요. 정도 많이 들고 또 너무나 지역 주민들 특히 소외계층 장애인들 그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진정 복지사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훌륭한 최종복 관장님을 떠나보내는 하지만 다른 지역에 가서도 지금보다 더 열심히 더 훌륭한 복지사로서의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집에 좀 한번 놀러 와라. 응? 나 김종수 아저씨야. 102동 108호. 응. 나오는 거야?